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네, 훈요가 동영상의 전세훈과
네, 김수정입니다.
네, 오늘은 안 바쁩니다. 그래서 같이 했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파르스보타나사나입니다. 파르스보타나사나예요. 네. 어렵습니다. 이 자세에 대해서 설명하고 싶은 내용이 많은데 그냥 두 가지로 추려봤습니다. 네, 이 영상에 대해서 그냥 제한 없이 얘기하면 되게 한 시간쯤 걸릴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기본적인 것만 하고 다른 영상에서 이 자세를 빗대어서 다른 부분에 소개하듯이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두 가지로 나눈다고 했는데 상체와 하체 두 가지로 나눠서 설명을 드려볼까 합니다. 포인트가 많이 숨어 있지만 당장 눈앞에 보이는 건 등 뒤로 합장이죠. 등 뒤로 합장, 네, 어렵습니다. 이렇게 가슴 앞으로 합장이 아니라 등 뒤로 합장을 하는 건데 이거를 네 단계로 쪼개서 한 단계씩 차근차근 해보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외전과 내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린 적이 있는 것 같아요. 내가 봤을 때 팔이 이렇게 바깥쪽으로 회전하는 걸 외전이라고 하고 안쪽으로 들어가는 걸 내전이라고 합니다. 내회전, 내외회전, 발음 어렵네요. 네. 등 뒤로 합장을 한다는 건 앞으로 손을 뻗었을 때와는 다르게 이 방향이 반대쪽 방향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근데 평소에 이게 안쪽으로 돌아가는 이 회전 되는 부분이 평소 안 했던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거 있죠. 격투기에서 이렇게 등 뒤로 팔 꺾는 거. 네. 스스로 팔을 뒤로 꺾는 듯한 느낌이 나실 겁니다. 그 느낌이 들지 않는 만큼만 단계를 나눠서 연습을 하는 거죠. 자, 그 부분을 1단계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뒤로 돌아서 무릎을 꿇고 앉을까요? 자, 연습이나 체크를 하시는 분들도 파르스보타나에서 등 뒤로 합장을 만드는 것보단 이렇게 무릎을 꿇고 편하게 앉아서 먼저 내가 어느 정도 단계인지 스스로 체크를 해보신 다음에 그 다음에 그 자세를 연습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자, 가장 첫 번째입니다. 등 뒤로 합장을 상상하기 힘든 분들, 네, 그분들부터 할게요. 지금 합장하려고 그랬죠. 네. 자, 합장은커녕 등 뒤로 이렇게 손이 잘 가지도 않는 분들, 네, 그분들은 일단 어깨부터 바깥쪽으로 회전시키는, 네, 그 부분이 연습이 어느 정도 되셔야 될 겁니다. 가장 첫 번째로 보여드릴 자세는, 자, 이렇게 허리랑 골반쯤을 잡아볼까요? 네. 자, 여기 잘 보면, 네, 엄지손가락으로 이렇게 멋쟁이라고 해야 되나요? 멋쟁이처럼 이렇게 탁 폼 잡을 때 하는 이 손 말고 엄지손가락까지도 앞쪽으로 보내서 손의 뒤꿈치가 해당되는 이 부분으로 엉치 부분, 골반 위쪽에 만져지는 이 뼈를 가볍게 그냥 누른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팔꿈치가 아마 바깥쪽으로 되어 있을 겁니다. 이 부분을 등 쪽 날개뼈 사이 근육을 확 조이는 느낌을 가져서 팔꿈치를 안쪽으로 조이는 느낌을 가져보세요. 강제적으로 팔을 바깥에서 안쪽으로 회전을 시켜서 나중에 합장을 할 수 있는 것에 대한 대비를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이게 1번이에요. 네. 하는 사람은 엉치 쪽에 손의 뒤꿈치 부분을 대고 팔꿈치를 서로 좁힌다. 이 생각을 하시면 이 자세가 나오실 겁니다. 이 상태에서 파르스보타나사나에 들어가는 방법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 모양, 이 자세를 1번으로 하겠습니다. 자, 이제 2번으로 넘어가 볼게요. 두 번째는 이것에 대한 연습이 충분히 돼서 팔꿈치가 어깨 너비 정도가 되거나 아니면 이 자세를 했을 때 이제 더 이상 어깨가 뜨지 않고 편안한 상태에서 가슴을 열 수 있다면 2단계로 넘어가시는 것을 추천을 드려요. 자, 두 번째는 등 뒤로 합장이 아니라 등 뒤로 주먹을 만드는 겁니다. 한번 보여볼까요? 네. 자, 이분은 지금 주먹을 쥐어서 서로 주먹의 앞면 이 부분을 서로 꼭 누르고 있는 겁니다. 자, 이쪽에서 이쪽으로 안쪽으로 회전은 되어 있고요. 이제 합장을 하기 전에 이 팔에 대한 손을 등 뒤 중간으로 모으는 거에 대한 연습을 하는 겁니다. 자, 어떤 분은 오, 난 요쯤 되는데? 이렇게 되시는 분도 있을 거고, 아이고 그래도 힘드네 하시는 분들은 네, 꼬리뼈 쪽으로 가까이 내려간 주먹진 자세가 되실 거예요. 이제 위로 올리는 연습을 하게 되는데 그냥 한 번에 왁 하고 올리는 건 잘 안 될 겁니다. 그래서 벽에 손을 비비듯이 주먹진 이 두 손을 좌우로 흔들면서 위로 조금 올라가면 한번 보여줘 볼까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네, 되게 잘 되죠? 네. 여기보다 뻣뻣하신 분들은 한 번에 잘 안 올라갈 겁니다. 그래서 좌우로 조금 조금씩 등을 비벼가면서 위로 올릴 수 있는 만큼만 올리시는 거죠. 너무 올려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누군가 뒤에서 팔을 꺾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나왔을 때는 약간 내려와서 편하게 할 수 있을 정도, 네, 이 정도에서 파르스보타나사나를 진행을 하시면 좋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두 번째 방법이었고요. 네, 어깨 한번 풀까요? 자, 이제는 세 번째입니다. 주먹을 쥐는 단계 이후에 바로 합장으로 가면 이 단계의 갭이 굉장히 클 거예요. 어깨에 대한 준비가 완벽하게 되지는 않았을 겁니다. 이 어깨를 뒤로 보내서 손을 모으는 것, 팔을 모으는 것에 대한 준비가 돼야 되는데 그걸 3단계로 여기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방법은 등 뒤로 손을 돌려서 반대쪽에 있는 팔꿈치를 서로 잡는 겁니다. 네, 잘 잡혔죠? 어깨나 상완, 팔꿈치 쪽에 준비가 덜 되신 분들은 팔꿈치 끝부분이 잘 안 잡힐 겁니다. 한 요 정도가 될 거예요. 수업 때도 자, 등 뒤쪽 팔꿈치 잡으세요 이렇게 하면 여기까지만 잡히고 더 이상은 가지 않는 경우가 있는데, 팔꿈치가 잡히지 않고 여기 하완, 손목과 팔꿈치 사이가 잡히시는 분들은 2단계로 돌아가시면 훨씬 좋습니다. 자, 최대한 팔꿈치 끝을 잡아서 다시 한번 잡아볼까요? 네, 파르스보타나사나의 자세에 들어갔을 때 팔꿈치를 하늘 쪽으로 조금 들거나, 이건 너무 들었어요. 네. 또는 어깨의 끝부분, 이 두 부분을 하늘 쪽으로 약간 끌어올리는 느낌을 가지면 가슴을 더 여는 데에 네 번째 단계에 대한 연습이 되실 겁니다. 네, 여기까지를 3단계로 할게요. 자, 어깨 풀고요. 자, 이제 대망의 4단계입니다. 4단계의 방법은 2단계의 연습과 동일합니다. 자, 먼저 팔꿈치 한번 잡아볼까요? 네, 가슴 먼저 열어주고요. 그 다음에 손을 살짝 풀어서 합장을 만들어줍니다.
우리 와이프는 꽤 잘합니다. 네. 자, 역시 손의 위치가 날개뼈 사이에 있을 수도 있고 좀 더 뻣뻣하다면 꼬리뼈 쪽으로 이렇게 뒤꿈치 사이가 뜬 합장 모양이 될 수도 있을 거예요. 손이 확 이렇게 깍지나 손가락 모양이 변하지 않게 위치를 잘 잡으면서 역시 2번과 동일하게 좌우로 비벼주듯이 올라가는 겁니다. 조금 조금씩 흔들어 볼까요? 어우, 잘 올라간다. 네. 자, 좌우로 조금씩 마찰을 조금 일으키면서 어깨에 무리가 가지 않을 만큼만 올라가는 겁니다. 자, 여기 잘 보면 손과 손바닥 사이, 이 사이가 약간 떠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이거를 스스로 잡는 방법은 엄지손가락을 서로 교차를 시켜서 손바닥이 서로 만날 때까지 꽉 한번 조여주는 겁니다. 이렇게 유지를 하셔도 좋고, 이 상태로 계속 난 가만히 있을 수 있을 것 같아. 그렇다면 손바닥끼리 마주치게 한 후에 다시 엄지손가락을 풀어서 합장 모양으로 만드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잠깐 이 모양을 만드는 데는 문제가 없는데 파르스보타나사나에 들어가서 자꾸 합장이 풀리거나 손목이 아프거나 어깨가 아프시다면 언제든지 전 단계로 넘어가시기를 바랍니다. 네. 굳이 이걸 참으면서 하면 나와서 이렇게 손가락 아니면 손목 이 부분이 되게 저릿저릿하는 때가 올 거예요. 네. 그래서 그 홀딩이 되어 있는 타이밍을 너무 길게는 안 잡으셔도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 내가 할 수 있는 만큼만 소화해서 해보시기 바랍니다. 잘했어요. 네, 상체에 대한 얘기가 끝났습니다. 이제는 하체입니다. 골반에 대한 이야기인데 골반의 진행 방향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거에 대해서 얘기를 간략하게 해보겠습니다. 진행 방향이라고 치면 이 자세를 하고 있을 때 골반이 내가 보고 있는 정면과 일치하게 마주 봐야 되는데 좌우가 이렇게 돌아가거나 또는 좌우가 이렇게 뜨는 경우가 있어요. 네, 아무래도 한쪽 다리가 앞으로 나가 있다 보니까 좌우에 당겨지는 뒤쪽 허벅지의 이완이 차이가 굉장히 커버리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골반의 좌우나 위아래 각도가 좀 틀어지게 되는데 이걸 스스로 잡아내는 방법을 간략하게 두 가지만 말씀드려 볼게요. 첫 번째는 등 뒤로 합장을 잘 만들 수 있는 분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 앞뒤로 해볼까요? 다리 길이만큼 슉. 자, 합장 안 하고 내려갈게요.
네, 틀어지는 예부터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앞쪽에 나와 있는 발, 이 다리에 연결되어 있는 골반이 낮아지거나 또는 좌우가 이렇게 수건으로 표현하면 지금 골반이 이런 방향으로 되어 있습니다. 한쪽 엉덩이가 나와 있고 또 한쪽 엉덩이가 위로 떠 있는 거죠. 이 부분을 스스로 교정을 하는 방법은 한 손을 이쪽 손 해볼까요? 자, 천골, 꼬리뼈라고 되어 있는 이 위에 손바닥을 얹어서 이 손바닥의 각도로 스스로 느낌으로 잡는 거죠. 회전돼 있거나 위아래로 떠 있는 거를 이 손바닥으로 평평하게 각도를 만들어 보는 겁니다. 그 후에 합장을 만들어서 다시 자세에 들어가는 거죠. 네, 일어설게요. 자, 눈으로 이게 잘 보이지는 않아서, 네, 눈으로 잘 보이지는 않기 때문에 손바닥의 이 느낌에 굉장히 의존을 잘해야 됩니다. 손바닥 한쪽이 떠 있진 않은지, 이 손바닥이 이렇게 돌아가 있진 않은지 이거를 느낌으로 잘 찾아야 되는 거죠. 자, 두 번째 방법은 뭐냐면 등 뒤로 합장을 하기가 어려운 분들을 위한 얘기입니다. 네, 등 뒤로 합장하는 거 좀 어렵잖아요. 그죠? 이렇게 가만히 서서 등 뒤로 합장을 하는 것도 어려운데 파르스보타나사나처럼 다리를 이만큼 벌리고 내려간 상태에서 합장을 다시 하는 게 어려운 겁니다. 이렇게 골반은 잘 맞춰놨는데 다시 합장을 하자니 잘 안 되는 합장이 나오는 거죠. 이 분들은 손바닥으로 엉덩이를 짚어서 각을 만드는 것보단 합장을 한 상태에서 교정을 하는 방법을 간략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앞뒤로 다리. 요번에는 합장을 해볼까요? 네, 슝 내려가 볼게요. 자, 자세를 만든 후에 골반이 틀어져 있는지 안 틀어져 있는지 확인하는 건 조금 어렵습니다. 대신 몸통을 조금 들어 올려서 가볍게 한 90도까지 올라올까요? 자, 내가 앞으로 뻗어 있는 발 쪽으로, 지금은 왼발이죠. 왼발이라면 왼쪽으로 허리를 잠깐 틀어주는 겁니다. 다음 천천히 다시 돌아와서 파르스보타나사나로 다시 들어가는 거죠. 고개 숙이기, 엄지 보기. 오케이, 됐습니다. 일어설게요. 네, 편하게 서시면 됩니다. 자, 앞으로 내려가서 시야에 없어졌을 때 골반 한쪽이 뜨거나 또는 골반 좌우가 회전되는 이런 경우가 있다고 했죠. 몸을 조금 띄어서 골반의 여유를 만든 후에 회전을 시켜주면 틀어져 있거나 위아래로 떠 있는 골반이 어느 정도 정면과 맞는 각도가 스스로 나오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이거의 장점은 등 뒤 합장한 손을 안 풀어도 된다는 거죠. 그냥 한번 틀어줬다가 다시 내려오면 되니까요. 단점은 뭐냐면 내가 골반이 틀어졌는데 하면 다행이지만 골반이 안 틀어지고 잘 돼 있는데 이걸 한번 해버리면 약간의 시간 낭비는 될 수는 있습니다. 다만 거의 틀어져 있는 분들이 좀 많기 때문에 스스로 교정을 하고 싶다는 그런 생각이 강한 분들은 이걸 한번 확인해주고 내려오는 게 더 좋은 방법일 수 있어요. 네. 이 두 가지 중에 내가 편한 거, 내가 하고 싶은 거를 선택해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가까이 오시죠. 자, 파르스보타나사나에 숨어있는 포인트가 꽤 많은데 대표적인 거 두 가지만 나눠서 설명을 드려봤습니다. 발의 모양이라든가 어깨 진행 방향, 수축이 있어야 되는 부분, 이완이 있어야 되는 부분, 이런 부분은 다른 영상에서 소개를 할 때, 그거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 이 자세를 비롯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영상을 끝마치고요. 다음 영상에 더 재밌고 알찬 내용으로 돌아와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수고 많으셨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 앞쪽으로도 인사 감사합니다.